여러분, 평생을 힘들게 일해온 사람들일수록 노후는 오히려 더 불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노력이 이제 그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노력으로 번 돈을 지킬 방법을 배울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35년 동안 몸을 갈아 넣어 번 돈이라면 그 끝은 조금 편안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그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오르든 내리든 시장 상황이 어떻든 저는 매달 테슬라 한 주를 삽니다. 대단한 이제 투자도 아니고 그냥 노후가 무너지질 않길 바라며 그냥 평범한 가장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한주 테슬라입니다. 제가 만난 그 한 부부의 이야기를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35년 동안 타일공으로 살아오셨습니다. 타일공이라는 일은 이제 겉으로 보면 이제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 무거운 타일하고 모래, 시멘트 이런 거를 늘 이제 나르고요. 그러므로 이제 허리하고 무릎하고 손목 이런 것은 이제 성할 날이 없습니다. 여름에는 얼마나 뜨겁습니까? 이 숨이 막히고, 겨울에는 또 얼마나 또 춥습니까? 뼛속까지 시립니다. 그렇게 이제 몸 하나 믿고 하루하루를 이제 버텨가며 부부가 함께 모은 돈이 지금으로부터 한 7년 전에 전 재산이 한 10억 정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제 일하러 간 집에 제주도 부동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때만 이제 7, 8년 전만 해도 제주도에 이제 부동산이 붐이었습니다. 공항 근처라 괜찮다. 노후에는 이제 펜션 하나만 있으면 이제 먹고 사는 거 걱정 없다. 그 말을 이제 듣게 된 이제 그분들에겐 처음으로 이제 들리는 희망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제주도 공항 인근 땅과 작은 펜션을 이제 샀습니다. 이제는 이제 현장을 떠나 조금은 쉬어도 되겠구나. 이제 그렇게 그분들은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펜션은 이제 손님이 생각만큼은 이제 오지 않았고, 땅은 이제 팔고 싶어도 쉽게 이제 팔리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이제 펜션은 이제 정리했지만, 땅은 지금도 이제 팔리지 않는 짐이 되어 그 자리에 이제 남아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 이 두 분은 다시 일을 이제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미 이제 나이는 이제 60대 후반을 이제 넘어섰고 몸은 이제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아저씨는 다시 이제 타일을 이제 들었고 아주머니는 이제 요양보호사 일을 이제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삶이 아니라 버티다 버티다 이제 다시 나서는 이제 삶이 되었습니다. 이걸 뭐 실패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현실이 가혹합니다. 저는 이분들을 보며 잘못 선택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선택할 수 있는 여유가 이제 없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먹고 사는 게 뭐 먼저였고 이제 가족을 이제 책임져야 했고 뭐 투자 공부를 하고 뭐 기다릴 시간조차 없었던 이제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게으름 결과도 아니고 무모함의 결과도 아니고 현실을 이제 끝까지 버텨낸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이제 저는 느꼈습니다. 이 부부를 보며 저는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투자는 한 번의 인생을 이제 바꾸는 선택이 아니라 나중에 다시 일하지 않아도 되게 하거나 덜 아프게 하기 위해 미리 해두는 것이라고 이제 뼈저리게 저는 느꼈습니다. 큰 성공 없어도 완전히 실패하지 않고 계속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것. 저는 투자를 그 정도 역할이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제 생각하시나요? 노후가 무너지지 않길 바라며 오르든 내리든 저는 매달 테슬라 한 주를 매수합니다. 이런 이제 평범한 가정의 기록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이제 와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게 하는 이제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오르든 내리든 매달 테슬라 한 주를 사는 한 주 테슬라였습니다. 고맙습니다.